안녕하세요. 어, 다이소에 갔다가 재미있는 물건들이 있어서 구매해보고 한번 소개해볼까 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. 우선은 요거는 데스크 마우스 패드인데 어, 책상 전체를 덮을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고 깔끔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색깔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간 곳은 회색하고 요 지금 산호색? 코럴? 요 색밖에 없어서 이 색을 구입해 왔어요. 회색은 너무 칙칙한 것 같아서. 고급스러운 가죽 느낌 데스크 패드, 스웨이드 마감으로, 뒷면에는 스웨이드 마감으로 해서 잘 미끄러지지 않는다고 해요. 근데 사실 그닥 고급져 보이진 않아요. 어, 길이가 상당히 길죠? 어, 가로가 팔십 센티미터, 세로가 삼십삼 센티미터. 어, 저는 테이블을 지금 세로로 쓰고 있는데 여기가 남네요. <laughs> 어, 오히려 패드가 테이블보다 큽니다. 이렇게 놓고, 네, 다시 한번 사이즈 확인해 보시고요. 제가 두 번째로 산 아이템은 음, 이 볼펜인데, 이 볼펜은 지워지는 볼펜이에요. 요즘에 많이 나오더라고요. 색깔은 세 가지 색이고요. 삼천 원입니다. 처음에는 요 끝에 이렇게, 음, 심을 보호하는 마개가 있으니까 이걸 떼어서 사용해야 되겠죠? 네, 잘 써집니다. 잘 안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렇게 지워볼게요. 매끄럽게 잘 지워집니다.
지워진 데다 다시 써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제가 세 번째로 사온 것은 손쉽게 자르는 자석 테이프 이천 원입니다. 여기 보면은 사진이나 메모지 등 가벼운 것을 붙여주세요 했네요. 사실 썩 필요한 건 아닌데 궁금해서 샀습니다. 예전에 아 이렇게 잘라 쓰는 자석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음, 인터넷에서 알아봤는데 이게 많이 비싸지는 않았지만 배송료가 있어서 망설이게 됐었는데요. 음, 다이소에서 저렴하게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구매해봤습니다. 음, 마그네틱이 굉장히 얇게 돼 있네요. 얇게 돼 있어서 손쉽게 자를 수 있나 봅니다. 마그네틱이 얇아서 잘 잘라지기는 하네요. 우선 접착력이 있는 부분은 접고, 마그네틱 접착력이 썩 좋진 않은 것 같네요. 네. 자석으로 잘 붙긴 하는데 너무 접착력이 좀 약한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조금 붙여봐요. 지금 괜찮습니다.
음. 그래서 이렇게 메모 스탠드 같은데 간단한 메모지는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네요. 메모지에다 쓰긴 좀 아깝고 사진 같은 용도, 사진 같은 데다 쓰면은 될 것 같아요. 어디 혹시 볼펜도 붙일 수 있나 한번 해볼게요. 과연 될까요? 너무 무거워서 역시 무겁네요. <laughs> 아, 이거는 다른 유튜브에서 봤는데 어, 이거 핸드폰 케이스예요. 핸드폰 바꿀 때 이런 케이스 많잖아요. 무료로 주는 것들. 근데 여기에 볼펜을 넣고 이렇게 밴드를 두 번 감으면은 어, 휴대하기 정말 좋은 어, 필통이 됩니다. 저는 이거는 고무장갑 구멍 난 거 잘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끼웠어요. 그래서 어, 볼펜이 빠지지도 않고 어, 보기에도 썩 나쁘진 않죠? 오늘도 볼펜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. 어, 이 볼펜도 지워지는 볼펜인데 벌써 많이 써서 검정색은 안 나와요. 그 정도로 사용을 많이 하게 되는 지워지는 볼펜입니다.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